완곡을 어, 라이브 할 수 있는 능력을 이제 만드는 거. 그게 저한테 있어서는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. 무대로 소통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어, 그게 가장 성공적이지 않을까. 네, 공연들 있잖아요. 공연 이렇게 보러 가고 이 친구가 직접 경험해보고 일단 저희 동생한테는 제가 미리 얘기를 했어요. 음, 그래서
지코 콘서트는 공연 끝날 때나 시작할 때 자리 갈 때 이럴 때는 제가 같이 붙어서 있, 있을 거고 지호, 어, 대기실 가서 인사할 때도 잠깐 같이 붙어서 인사 시켜주고 할 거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세요.
나랑 같이 음, 인사, 인사하고.
왜냐면 내가 계속 붙어 있을 거야.
아, 시작할 때랑 끝날 때.
어, 어, 시작할 때 끝날 때랑. 공연장이 커요. 엄청 커서 소리에
네, 엄청 커서.
이만큼.
소리의 상황이가 조금 민감하니까 그거 조금 어.
네, 그거는 지금 주문해서.
아버지 어머니랑 같이 봤잖아. 응, 봤어? 봤는데 또 보면 아, 안 되잖아.
오늘 지코 콘서트 시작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예정이며 객석 입장 시작 시간은 오후 네 시 예정입니다.
벌써 줄 서 있다, 아빠. 어, 벌써 줄 서 있다.
티켓은 티켓 부스에서 수령이 가능합니다. 본 공연은 입장 시 본인 확인이 진행되며 스탠딩 관객의 경우 입장 팔찌가
구- 이거 구매하는 건 어떻게 그냥 구매하면 되는 건가요?
예, 지금 자리 딱 좋잖아요.
네, 너무 좋은데요? 여기 생각도 못했는데.
너무 아까 아, 예.
아는 사람이야?
아니요, 아니요. 이제 지호 팬분들이 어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.
이겼어요. 아, 끝나고. 아.
밀리린 남부를.
음, 그거는 근데 그거잖아. 블락비 노래잖아.
어, 맞아.
엄청 길게 하네.
어, 얼마나 됐어요?
꽤 많이 어, 덤벼라부터.
많이 했어요?
한 이 년 됐나, 이제?
그러면 음.
이 년?
내년부터는 좀 어디 이것저것 좀 나와가지고 작업을 진짜 보여주고 이런 거 하고 직접 뭔가 실천하면서 빨리빨리 뭔가 하는, 하면서 자기의 어떤 실력을 검증받고 성장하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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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내년에.
감사합니다.
항상 응원할게요.
아, 예.
파이팅!
고맙습니다. 예?
파이팅!
파이팅!
예!
덤벼라 누구도 나 막지 못해. 반탄마 아무도 나 못 따라해. 나만 할 수 있는 멋이 있어 잘 봐. 시간 없어 지금 왜 날 못 따라와. 내 랩은 백 점 할 수 없어 채점. 왜 또 내 거 따라해 넌 워? 우? 관객들이 몰려와 꽃다발 들고.